안녕하세요. 씨네포커스 이찬입니다. 오늘도 이천십팔 년 연극영화 전공 B 기출문제 풀이를 진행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김 교사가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에 따른 영화의 이해 과목 교육과정에 근거하여 실시한 수업 내용의 일부이다. 이것을 참고하여 밑줄친 기역을 쓰고 니은을 서술하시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의 지문 안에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은 독일 표현주의 사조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독일 표현주의 사조는 영화에 의해서 특히 이제 세계영화사 부분에 다룰 수 있는 부분이에요. 세계영화사, 한국영화사가 다 영화의 이해 안에 들어가죠. 그래서 특히 이제 영화에 의해서 세계영화사가 차지하는 비중은 되게 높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세계영화사 사조는 반드시 임용시험 문제에 나와요. 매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사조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감독 두 명 이상, 그 다음에 어, 영화 두 개 이상, 그리고 특징 세 개 이상 정도를 기억을 해 놓으시면은 어떠한 문제든지 답을 할 수 있고요. 가능한 그 두 영화를 예를 들었을 때는 한 번쯤은 보셨어야 됩니다. 봐야지만 알 수 있는 문제들도 종종 나옵니다. 그래서 노스페라투에 대한 설명이 선생님이 얘기하죠. 학생 일이 이렇게 얘기하죠. 너 영화가 너무 어둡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선생님이 그거에 대한 설명을 어떤 당시 전쟁의 패배와 경제적 위기 이런 부분이 사회의 전반적인 분위기였다. 그래서 이 사조의 대표적인 감독은 무르나우, 파브스트, 프리츠랑, 로베르트 비네 뭐 이런 감독들이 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감독을 얘기했으니까 굳이 작품은 여기 언급하지는 않아도 되겠죠. 아, 아, 죄송합니다. 감독을 언급했으니까 감독에 대한 내용은 여기 쓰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떤 작품이 있냐라고 학생 삼이 물었죠. 그래서 작품 두 개, 칼리가리 박사의 밀실, 그 다음에 마지막 웃음, 무르나우의 마지막 웃음, 이렇게 두 가지로 여러분들 답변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형식적인 특징 두 가지, 각 사조마다 어떻게 보면 주제적인 특징이 있을 수 있고 형식적인 특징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부분이 명확하게 구분되는 게 바로 독일 표현주의 사조예요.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형식적인 특징을 살펴보면요. 주관적 시점의 카메라를 사용했다라고 쓰시면 돼요. 여기서 이 subjective camera가 어떤 뜻이냐면요. 독일인들이 이용한 또 하나의 특별한 카메라 이동법은 한 인물의 시점, 심지어 심리 상태를 보여주는 것이었다. 이거를 주관적 시점의 카메라라고 한다. 그래서 마지막 웃음에서 도어맨은 자신의 아파트에서 결혼식이 있은 후 술로 인해 약간 멍해진 채 홀로 파티 후에 자네를, 자네들 사이에 앉아있다. 처음에 카메라가 그의 둘레를 돌 때 마치 그가 방에서 돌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약간 이제 이 사람이 술에 취했으니까 술 취한 것처럼 카메라도 마치 이, 아, 도어맨의 주관적인 시점을 인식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카메라가 도어맨의 취한 시선이 되면 방 전체가 회전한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카메라도 마치 이 도, 술 취한 도어맨처럼 취해 있다라는 거. 그 심정을 이해하고 반영했다라는 거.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주관적 시점의 카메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 특징은 여러 가지예요. 그 중에 하나가 뭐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게 이 주관적 시점의 카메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페이지에 술 취한 도어맨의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화 장면을 한번 보세요. 이 화면에서. 그래서 요 장면을 보시면은 이 마지막 웃음에서 나타난 주관적 시점의 어떤 카메라가 충분히 알 수 있는 거죠. 이런 것도 어, 당시 하나의 형식적인 특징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쓸 수 있는 게 바로 로키 조명의 사용이다 라고 쓰시면 돼요. 주관적 카메라의 사용, 로키 조명의 사용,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쓴다면 키 라이트의 사용. 그래서 이렇게 어, 키 라이트도 조명이고 로키도 조명이기 때문에 요거 하나로 묶을 수도 있고 둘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로키 조명의 사용. 로키 조명은 여러분들이 촛불이 켜진 방, 어두운 복도, 밤의 거리, 캬바레, 그리고 독일 영화의 많은 야행성 인간들에게 익숙한 환경들과, 여기서 야행성 인간들이라는 건 몽유병 환자들이죠. 더불어 스크린이 갑자기 어두워졌다. 충분히 민감한 감각 유제와 전문적인 현상 관정은 이전에 없었던 것이다. 그래서 특히 이 배경 어두운 곳을 잡을 때 이 로키 조명의 아주 적절한 활용을 통해서 독일 표현주의 영화의 특징들이 매우 잘 나타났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 로키 조명뿐만 아니라 키 라이트의 사용도 여러분들이 아, 중요하게 나타나는데요. 키 라이트는 기본적으로 어두운 조명에서 좀 밝은 부분을 잡아주는 것을 우리가 키 라이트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키 라이트는 보통 이제 가장 밝은 부분으로 잡아주게 되겠죠. 어떤 어두운 곳에서. 그리고 네 번째 특징을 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배경 세트 디자인이 매우 독특하죠. 그리고 굉장히 기하학적인 표현주의 회화적인 그러한 세트 디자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독일 표현주의 영화는 로케이션 촬영보다는 전반적으로 실내에서 이루어지는 세트 촬영이 대부분이죠. 그것도 하나의 형식적인 특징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 네 가지 특징 또는 조명을 하나로 묶은다면 세 가지 특징이 독일 표현주의 형식적인 특징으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이거는 지금까지 임용시험에 나온 부분은 아닌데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독일 표현주의 영화가 어떠한 장르에 영향을 주었는지, 아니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독일 표현주의 영화가 할리우드에 어떠한 영향을 주었는지 그 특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아니면은 어떠한 장르에 영향을 주었는지 두 장르를 언급하시오. 뭐 이런 식의 문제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게 그 독일 영화 감독, 이 책에서도 버지니아 웩스맨의 책입니다. 백팔십 페이지에 있는 독일 영화 감독들이 처음 미국으로 몰려가기 시작한 이후 수십 년간 독일인들은 미국 영화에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쳤다. 그러니까 히틀러의 어떤 탄압을 피해서 많은 독일 표현주의 감독들이 미국으로 이주하게 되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미국 영화는 성공한 독일 영화를 모방하고 독일의 창조적인 영화인들을 영입함으로써 카메라의 이동, 조명, 자막보다는 시각적 효과를 이용한 이야기의 전환 등 일반적인 스타일들이 달라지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단순하게 아, 그 카메라 이동 그런 거를 보다는 독일 표현주의 감독들을 통해서 상당히 시각적인 효과를 많이 가져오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 중에서는 대표적인 게 공포 영화하고 필름 누아르예요. 독일 표현주의 영화의 특징인 그, 아, 뭐, 몽유병 환자라든지 몬스터, 특히 이제 골렘이나 많이 나오는데 그런 부분들이 드라큘라라든지 프랭켄슈타인, 특히 이제 골렘 영화들이 골렘을 주로 다루고 있는, 골렘이라는 건 이제 독일 전설에서 나오는 부분이 괴물인데요. 이게 나중에 뭐 드라큘라라든지 프랑켄슈타인 이런 부분에 많은 영향을 주었죠. 그래서 이런 공포 시리즈에서 불길한 공상의 인물들, 이런 표현주의 조명, 분장, 의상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공포 영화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예를 들어 영화가 드라큘라라든지 프랑켄슈타인 이런 영화들이 독일 표현주의 영화에서 나타난 골렘을 통해서 반영된 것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죠. 거기에 이런 특징이 뭐냐면은 조명, 분장, 의상들이 이런 공포 영화에 많이 반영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필름 누아르잖아요. 어두운 영화. 거리, 어, 당시에 이제 어두운 범죄 멜로드라마들이 이런 필름 누아르에 좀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다시 한번 이제 이 밑부분에서도 나오지만 많은 재능 있는 어, 창작자, 기술자, 연기자들이 미국으로 이주하게 되고 일종의 독일 안에 갇혀있던 독일 표현주의 영화가 헐리우드라는 어떤 매개체를 통해서 국제화되고 세계화되고 그리고 독일 영화의 특징을 미국 영화에 심어줬다라는 그런 어떤 관계가 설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버지니아 웩스맨의 세상의 모든 영화에서는 여러분들 그 독일 표현주의 영화에 대한 부분을 한번 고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독일 표현주의, 이거는 몇 년 전에 나왔던 실제 문제인데요. 독일 표현주의, 그때는 이제 아, 이 서술형 문제가 아니라 아, 객관식, 오지선다 객관식 문제였었는데, 실내극 영화, 독일 표현주의 영화 중에서 이제 실내극 영화라는 부분이 있는데, 실내극 영화의 특징이 아닌 것은 그런 부분을 찾는 문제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독일 실내극 영화는 어, 당시 이제 시대적으로 겹치죠. 갖고 어, 독일 표현주의하고 거기에서 특, 뭐 주로 그 하위 중산층들이 많이 나온다, 뭐 그런 계층에 대한 어, 설명, 그 다음에 무대 장치는 대략적이며 어, 주인공의 심리적인 내용을 암시한다, 뭐 이런 것들이 실내극 영화 뭐들의 일반적인 특징으로 우리가 독일 표현주의 영화 할 때 언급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버지니아 웩스만의 책에서 팔십사 페이지, 독일 표현주의 부분에서 팔십사 페이지 보면은 이 실내극 영화에 대한 부분이 언급되어 있어요. 근데 이 번역이 조금 난해해서 약간 여러분들이 고민을 이렇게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왜 화면이 움직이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잠시 요 부분 여러분들 한번 더 읽어보셨다가 어, 독일 표현주의 영화가 어떠한 장르에 특히 영향을 주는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독일 표현주의는 여기서 정리를 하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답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어떤 거에 대한 부분이냐면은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가는 시나리오의 한 씬이고 나는 이 씬을 촬영하기 위해 제작한 스토리보드이다. 그런데 나의 일부 숏은 연속성을 지키기 위한 원칙을 위반하고 있다. 이 원칙의 명칭을 쓰고 의미와 기능을 서술하시오. 이거는 촬영할 때 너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한 번쯤 나와야 되는 문제인데 그 전에 살짝 언급은 된 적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명확하게 이 백팔십 도 규칙에 대한 거는 이번이 아마 거의 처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여러분들 이렇게 프레임 아웃에서 트래킹 되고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을 보시면은 이게 특히 두 인물이 대화할 때, 대화할 때 카메라가 가상의 imaginary line이라고 하는데 백팔십 도를 넘으면 안 된다라는 거. 그래서 어, 좌우, 남녀가, 남자가 좌쪽에 있고 여자가 우쪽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 두 사람을 기준해서 라인이 돼요. 그래서 한쪽 방향에서만 백팔십 도 넘지 않는 한쪽 방향에서만 카메라가 움직여야 된다. 만약에 카메라가 그렇지 않으면은 인물들이 헷갈려 수밖에 없어요. 서로 좌우 방향이 바뀌거나 위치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그 특히 이제 칠 번 보세요. 계속 남자가 좌쪽에 있다가 칠 번에서 육 번 카메라를 찍고 그러니까 남자가 오른쪽으로 넘어갔어요. 이 규칙을 백팔십 도 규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imaginary line 또는 상상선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어, 이 기본적으로 한 씬을 촬영할 때 카메라는 상상선 한쪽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카메라가 상상선을 넘어 왔다 갔다 하면 시청자 또는 영화를 보는 관객은 방향 감각을 잃어버린다. 카메라가 기본적으로 세 대를 가지고 했을 때 두 사람이 대화하는 장면을 촬영할 경우 카메라는 대상들에 이은 선에 한쪽만 놓여 있어야 된다. 지금 여러분들 여기 그림을 보세요. 백팔십 도 규칙에 대한 가운데 두 인물이 있어요. 왼쪽에 남자, 오른쪽에 여자. 아까 그 우리 문제에 있듯이. 그래서 카메라가 남자 뒤쪽에 하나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중앙에 있어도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 밑에 있어도 되는데 잘못된 wrong이라고 되어 있죠. Line of vision, 이게 imaginary line을 넘어간 경우. 또 다른 그림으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는 이제 남녀가 좌우 방향이 우리 그림하고 좀 다르지만 어쨌거나 이 가운데 imaginary line을 통해서 상상선을 통해서 일 번 카메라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 번 카메라도 괜찮아요. 남자가 계속 오른쪽에 있죠, 여기에. 그리고 삼 번 카메라도 괜찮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사 번 카메라라고 얘기는 하지만 wrong이라고 되어 있는 거, 오른쪽 위에 상단에 있는 거 X 표시되어 있는 카메라가 있잖아요. 여자 배우가 오른쪽으로 오게 되죠. 이런 경우에 카메라 때문에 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문제를 오늘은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이 삼 번 문제를 통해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